디즈니 픽사 영화 카의 인기 캐릭터 95번개 맥퀸을 정교하게 재현한 1:55 스케일 금속 합금 레이싱 장난감입니다. 어린이부터 성인 컬렉터까지 즐길 수 있는 다이캐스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실제 레이싱카를 연상시키는 세밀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경쾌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장난감뿐 아니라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없습니다. 어린이 교육과 놀이를 겸할 수 있어 선물용으로 매우 적합하며 안전인증을 획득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자동차와 캐릭터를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 어린이 전기 트랙 장난감 자동차 세트는 다양한 트랙과 자동차, 기차가 포함되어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합니다. 4세부터 12세까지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조립과 분해가 간편해 교육적인 놀이도 가능합니다. 다이캐스트 직징이 있어 실제감 있는 디자인을 느낄 수 있으며 완성도는 가격대에 비해 다소 아쉬울 수 있으나 아이들이 충분히 즐기기에 무리가 없습니다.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기에 좋은 놀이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디즈니 픽사 자동차 2, 3편이 인기 캐릭터들을 정교하게 재현한 1:55 스케일 다이캐스트 트럭 모델입니다. 번개 맥퀸, 잭슨 스톰, 맥 삼촌 등 다양한 캐릭터가 포함되어 아이들이 상상력을 발휘하며 놀이할 수 있어 선물용으로 매우 적합합니다. 튼튼한 금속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밀한 디테일을 살려 실제 자동차를 보는 듯한 만족감을 줍니다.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CE 인증을 완료하였으며 14세 이상 아이들을 위한 정교한 디자인으로 컬렉션용 또는 놀이용으로 좋습니다. 자동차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특별한 기쁨을 선사하는 높은 완성도의 다이캐스트 트럭 세트입니다. 디즈니 픽사 자동차 3 라이트닝 맥퀸, 퀸, 잭슨 스톰 등 인기 캐릭터들이 포함된 1:55 비율의 다이캐스트 금속 자동차 모델 세트입니다. 플라스틱과 메탈 소재가 적절히 조합되어 있어 견고한 느낌을 주며 아이들의 상상력과 놀이 재미를 더해줍니다. 하지만 일부 소비자들은 배송 중 제품 손상으로 불만을 표했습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은 만족스러운 편이며 크리스마스 선물이나 생일 선물로 추천할 수 있는 장난감 세트입니다.
KBDFA 사자 테마 자동차 트랙은 아이들이 조립의 재미를 느끼면서 즐길 수 있는 다이캐스트 레이싱 완구입니다. 구성품 조립은 어렵지 않고 아이가 직접 참여하며 놀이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스티커 부착 시 약간의 손길이 필요하지만 완성 후 작동이 잘 되어 아이가 즐겁게 놀기에 충분합니다. 자동차가 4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하게 경주를 즐길 수 있지만 잃어버릴 경우 별도 구매처를 확인해야 합니다. 전반적으로 아이들의 창의력과 집중력을 키워줄 수 있는 교육용 장난감으로 추천합니다. 20인 1 건설 장난감 트럭 세트는 굴삭기, 덤프트럭, 운송업자 등 다양한 차량으로 구성되어 어린이들이 건설 현장의 다양한 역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상세 페이지의 이미지와 동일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실물과 일치하며 배송도 매우 빠른 편입니다. 사이즈는 다소 작지만 3세 이상 어린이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내구성 좋은 다이캐스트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해 오랫동안 놀이가 가능하며 다양한 연령대의 어린이들에게 적합한 선물용 장난감입니다. 실제 작업 차량을 축소해 만든 비율 1:64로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재미있는 교육 완구입니다. 이 전기 레일 자동차 공용 건물 주차장 장난감은 어린이들의 두뇌 발달과 상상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대화형 레일 자동차입니다. 주차 엘리베이터는 아기가 아주 좋아하지만 사용 시 차를 거꾸로 넣으면 엘리베이터에 끼는 문제가 있어 다소 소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올라갈 때 차가 잘 걸려 안정적인 작동을 보여주어 아이들이 하루 종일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. 4세 이상 추천되며 다이캐스트 소재로 견고하게 제작되어 장난감의 내구성을 높였습니다. 배터리 타입은 알카라인 AA를 사용하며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. 이 어린이 스턴트 자동차 모델은 다이캐스트 합금 바디로 제작되어 견고함과 리얼함을 자랑합니다. 당겨서 발사하는 방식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아이들의 놀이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
점프와 다양한 스턴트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는 미니 자동차로 자동차에 관심 많은 아이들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. 세밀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아이들이 손쉽게 조작하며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심하고 즐길 수 있으며 배터리가 필요 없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린이의 창의성과 운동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재미있는 완구로 추천드립니다. 이 합금 엔지니어링 트럭 장난감 세트는 6종류의 건설 차량들로 구성되어 어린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합니다. 견고한 금속 재질과 정교한 다이캐스트 마감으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모양과 색상이 조화를 이루어 실제 건설 현장을 연상시킵니다. 1:64 비율로 제작되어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이며 4세 이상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부모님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조립이나 배터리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놀이의 즐거움을 더합니다. 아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서 역할놀이와 소근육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어 선물용으로도 매우 적합합니다. 어린이 전기 트랙 장난감 자동차 세트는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완벽한 선물입니다. 다양한 트랙과 미니 자동차가 함께 구성되어 있어 퍼즐을 맞추는 즐거움과 함께 흥미진진한 자동차 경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반중력 트랙 기술을 적용해 자동차가 중력을 거슬러 올라가는 신기한 모습을 보여주며 아이들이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플라스틱 소재와 다이캐스트 부품으로 안전하게 제작되었으며 4세부터 12세 어린이들이 재미있고 안전하게 놀이할 수 있습니다. 전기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알카라인 AAA 배터리로 간편하게 작동하여 더욱 편리합니다. 놀이와 학습이 결합된 이 자동차 트랙 세트는 어린이의 호기심과 집중력을 자연스럽게 높여주는 교육용 완구로 추천합니다. 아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트랙 위 3D 레일카와 하이 임팩트 플라잉카, 변형 관성 자동차 퍼즐 등으로 구성된 파워 자동차 장난감 세트입니다. 다이캐스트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다양한 나이대의 아이들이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배터리 없이도 작동하는 관성 자동차로 안전하며 CE 인증을 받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변형 기능과 멋진 디자인으로 창의력과 상상력을 자극하여 놀면서 학습할 수 있는 최고의 장난감입니다.
디즈니 픽사의 인기 캐릭터 번개 맥퀸이 포함된 오프로드 차량 풀백 자동차 4종 세트입니다. 고품질 다이캐스트 메탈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아이들의 손에 딱 맞는 크기로 생생한 디테일을 자랑합니다. 배터리가 필요 없는 pull back 방식으로 간단히 당겨서 내장된 스프링의 힘으로 자동차가 스스로 움직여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습니다. 6세 이상 어린이를 위한 안전한 디자인과 CE 인증을 받아 믿고 선물할 수 있으며 어린이 생일이나 특별한 날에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장난감입니다. 자동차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놀이의 재미와 함께 상상력을 키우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